칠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이 문제는 그때 한번 모의고사에서 한번 등장하고 나서 와 이거 진짜 신선하다. 이 문제 수능에 한번 나오겠다 해가지고 어 막 그동안 모의고사나 각종 시험 문제에 등장했던 문제입니다. 실제로 얘가 수능에 나오진 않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이거를 공부하는 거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문제를 내봤거든요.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얘는 결국 무슨 내용이냐면은 일 몰의, 일 몰의 기준, 그러니까 일 몰의 정의를 다르게 정의했을 때 달라지는 것과 달라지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 이걸 물어보는 내용이야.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십이 탄소 십이 그램의 원자수를 기준, 뭐냐, 뭐냐, 기, 일 몰, 일 몰로 정의했는데 그거를 탄소를 기준으로 정의하지 않고 산소 십육 그램 기준으로 정의하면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그 기준에 따른 산소의 원자량이 원래는 십오 점 구구오였는데 나중에 바꾸면은 십육 점 영영영이 된다는 얘기야. 이게 차이가 영 점 영영오밖에 안 나긴 하지만 이게 우리가 갖고 우리가 일 몰의 원자수 뭐냐 분자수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니까 하나당 영 점 영영오가 차이 나면은 이 일 몰의 원자는 또 거대하게 차이가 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기준을 다르게 했을 때 달라지는 것과 달라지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이거를 알아봐야 됩니다. 먼저 우리 일 몰의 정의 한번 정-, 정리해 볼게요. 일 몰의 정의. 일 몰이란, 일 몰이란 십이 탄소, 어, 질량이 십이인, 원자량이 십이인 탄소가 십이 그램 있을 때, 어, 원자량의 그람수를 넣을 만큼의 탄소를 시-, 이렇게 모아, 모아준 거야. 이 십이 그램 안에 원자가, 탄소 원자가 몇 개 들어있느냐? 이게 일 몰이야. 어, 몇 개 들어있었죠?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 들어있었죠. 어, 이게 일 몰의 정의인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를 우리가 일 몰로 정의하자, 일 몰로 우리 약속하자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어, 상대적인 값이죠. 이거를 그냥 아, 우리 일 몰로 정의하자 약속한 거야. 실제 값이 아니라. 어. <clears throat> 자, 내가 예를, 예를, 예시를 들어볼게. 내가 있고 인터넷에서 봤던 건데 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내 친구가 있어. 근데 나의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이래. 그리고 친구의 몸무게가 백사십 킬로그램이래. 좀 거대하긴 하지만 말이 안 되지만 예를 들어서 나랑 친구가 있는데 몸무게가 절반밖에, 절반이나 차이가 나. 이때 아, 우리 칠십이라는 숫자가 너무 복잡하니까 우리 간단하게 기준을 세워보자. 기준, 나를 기준으로 삼은 거야. 내가 칠십 킬로그램이잖아. 나를 그냥 일이라고, 몸무게를 일이라고 그냥 기준 잡은 거야. 야, 이제부터 너 그냥 기준, 너 일이라고 할게. 그러면 친구의 몸무게는 얼마가 되겠어? 칠십 킬로그램이 일이니까 백사십이면은 이겠지. 그지? 어, 기준을 나로 잡으면은 친구의 뭐, 뭐냐, 무게는 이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내 친구의 몸무게를 기-, 일로 기준 잡았어. 기준을 친구의 몸무게로 잡았어. 그러면은 나는 몸무게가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기준의 기준으로 내 절반 감소됐으니까 이분의 일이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기준은 기준이라, 그러니까 기준을 잡는다는, 기준을 잡아가지고 얘를 일이라고 정의한 거는 약속이야, 약속. 실제 값이 아니라 상대값이라는 얘기야, 상대값. 어, 이렇게 기준을 나로 잡았을 때 나의 몸무게는 원래 칠십인데 일이라고 했으니까 나의 몸무게는 일, 일, 일이 되고 친구의 몸무게는 이가 되며 친구의 몸무게를 일이라고 기준 잡았을 때는 나의 몸무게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몸무게의 기준을 나로 잡았을 때는 각각의 몸무게가 달라지지만, 어, 달라지지만, 어, 그리고 기준을 바꾸면은 이 숫자들도 다 달라지죠. 근데 기준을 바꾼다고 한들 내가 실제로 칠십 킬로그램이란 거랑 친구가 실제로 백사십 킬로그램이라는 거는 달라지지 않, 않는 사실이죠. 그죠? 어, 그래가지고 내가 음, 결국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실, 기준을 잡았을 때 그 기준을 가지고 얘를 일이라고 정의했을 때 나나 친구의 실제 질량은 달라지지 않지만 어, 우리가 몸무게를 새로 정의한 약속한 값은 어떤 걸 기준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어, 하지만 또 달라지지 않는 게 뭐가 있냐면은 나와 친구 사이의 이 비율. 비율은 항상 곱하기 이죠. 어, 기준을 안 잡고 이렇게 두 개 따졌을 때랑 내 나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몸무게 차이와 친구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몸무게 차이가 다 곱하기 이, 비율이 일 대 이죠. 이 비율은 달라지지 않아. 어, 하지만 실제 값은 어, 아, 실제 값도 달라지지 않죠. 하지만 기준을 잡았을 때 나의 몸무게, 상대값, 상대적인 나의 몸무게와 친구 상대적인 몸무게가 각각 달라지죠. 기준이 달라지면은 그 수치도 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 정리. 기준을 바꿨을 때 달라지는 것과 달라지지 않는 것. 달라지는 것, 그리고 달라지지 않는 것. 정리를 해보면은, 자, 달라지는 것. 달라지는 것은 뭐가 있냐면 첫, 첫 번째로 어, 단위 없는 상대값. 상대값은 달라지, 달라집니다. 여기 봐봐. 내 몸무게를 내가 일이라고 했을 때 나와 친구의 이 상대값은 달라졌죠. 일이 있는데 기준을 바꿨더니 상대값은 달라졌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얘기하는 원자량 그리고 분자량 이런 애들은 상대값이야. 우리가 그거를 얼마다라고 약속을 하고 그거의 비율대로 원자량이나 분자량을 계산했기 때문에 기준이 달라지면은 원자량과 분자량은 달라질 수 있어. 그리고 두 번째로 뭐가 달라지냐면은 아보가드로 수가 달라져. 아까 아보가드로 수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었잖아. 근데 내가 기준을 십이 탄소를 십사 그램이라고 만약 정했어. 그럼 당연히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원자의 개수는 달라질 거 아니야. 그치? 어, 기준이 달라지면은 아보가드로 수가 달라질 수 있어. 그리고 삼 번. <clears throat> 원자량이랑 분자량이 달라지니까 당연히 일 몰에 대한 값도, 일 몰도 약속한, 약속한 값이니까 일 몰에 대한 값도 다 달라질 수 있어. 예를 들면은 뭐 일 몰의 질량 혹은 일 몰의 부피, 뭐 이렇게 일 몰이라는 약속된 값에 관련된 거는 다 어, 기준이 달라지면 달라질 수가 있어. 하지만 달라지지 않는 것이 있죠. 첫 번째로 실제값. 음, 예를 들면은 탄소 원자 하나의 실제값 혹은 탄소 원자 하나의 부피, 이거는 실제값이기 때문에 달라지지 않아. 기준이 달라진다고 하더라도 얘의 실제값은 달라지지 않아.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비율. 아까 어, 나와 친구의 비율은 기준이 달라진다고 해도 비율은 일 대 이였죠. 어, 이런 것처럼 원자와 원자 사이의 비율, 뭐, 뭐 그런 것들, 뭐 원자량 비, 분자량 비 이런 것들은 달라지지 않아. 그리고 뭐 부피 비 이런 비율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삼 번. 어, 그렇기 때문에 밀도도 달라지지 않아. 자, 밀도는 우리 부피분의 질량인데, 응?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질량도 어떻게 보면 실제값이고 부피도 실제값이기 때문에 실제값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비율도 달, 당연히 달라지지 않지. 음. 그리고 네 번째로 일 몰당 밀도도 달라지지 않아. 일 몰당 밀도는 뭐냐면은 얘는 일 몰당 부피분의 일 몰당 질량인데, 아까 일 몰의 부피와 일 몰의 질량은 달라진다고 했잖아. 하지만 얘의 비율 값은 달라지잖아. 왜냐면은 일 몰당 부피가 두 배 증가하면은 일 몰당 질량도 두 배 증가하는 꼴이 되거든. 그럼 결국 상쇄돼가지고 일 몰당 밀도도 그대로거든. 그래서 실제 밀도냐, 예, 실제 밀도나 일 몰당 밀도는 다 비율의 개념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달라지지 않아. 이해됐죠? 음. 자, 이걸 가지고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기역. 어, 기, 자, 자, 먼저 문제부터 풀어봐야겠지. 이거 정리를 해볼게. 지우개 지우고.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은 탄소 일 몰을 완전 연소시켰다. 자, 이거 화학반응에서 써볼게요. 탄소를 완전 연소시켰으니까 산소가 들어가겠죠. 얘를 하면은 씨오투가 만들어질 거야. 맞아? 응. 얘는 수소, 수소가 없기 때문에 에이치투오가 안 만들어지겠지. 이게 완벽한 화학 반응식입니다. 일 대 이, 이거 일 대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생성되는 탄소의 밀도. 자, 뭐냐면 지금 문제에서 얘를 일 몰 완전, 완전 그 뭐야 탄소 시-, 완전 연소시켰대. 그럼 그때 필요한 산소의 몰수는 얼마야? 일 몰이고 이때 만들어지는 이산화탄소의 몰수는 일 몰이겠죠. 그치? 어. 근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이산화탄소의 밀도 물어봤어. 아까 내가 뭐라 했어? 밀도는 기준이 달라져도 달라지지 않는다 그랬지? 그러니까 기역은 달라지지 않으니까 틀린 거야. 니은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분자수. 분자수 결국 의미하는 게 뭐야? 분자수, 몰수죠, 몰수. 어. 아까 몰수와 관련된 값은 기준이 달라지면 다 달라진다고 했어. 근데 지금 봐봐. 일에서 이로 넘어가면은 기준에 의해서 어, 그 원자량 값이 증가했지. 어, 원자량이 증가하면 당연히 몰수 값도 증가할 거고, 그러면은 원자량이나 분자량이나 분자수도 다 증가하겠지. 그러니까 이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분자수는 증가할 거야. 그죠? 음, 분자수는 몰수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디귿, 소모된 산소의 질량. 어, 선생님, 질량은 실제 값이니까 달라지지 않겠죠? 얘는 X예요 라고 생각하면 안 돼. 왜냐면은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탄소 일 몰을 가지고 한다고 했어. 그러면 결국 이산화탄소도 일 몰 만들어지겠지. 근데 질량이란 거는 몰수에다가 분자량을 곱한 거잖아. 그치? 얘도 달라졌고 얘도 달라졌어. 얘도 증가했고 얘도 증가했어. 그럼 당연히 질량도 증가하겠지, 변하겠지. 그러니까 얘도 맞는 말인 거야. 일 몰을 반응시켰기 때문에 일 몰이 만들어질 거고, 그거에 대한 질량값은 어, 달라지는, 달라지는 거죠. 음, 일 몰당 질량은 달라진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달라지는데 원자량이 증가했으니까 나머, 당연히 몰수도 증가할 거고 분자량도 증가할 테니까 질량도 증가하겠지. 그러니까 얘도 맞는 말이야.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선생님, 실제 값은 달라지지 않는다면서요? 어, 맞아. 산소, 소모된 산소 하나의 질량은 달라지지 않아. 근데 산소가 우리가 지금 일 몰, 일 몰 반응한다고 했으니까 애초에 문제에서 일 몰 반응시킨다고 했잖아. 그러면 만들어지는 이산화탄소도 일 몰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몰수에 대한 기준이 달라지면은 만들어진 이산화탄소의 기준도 달라질 거고, 그렇다면은 만들어진 얘의 질량값도 달라질 거란 얘기지. 음, 그래서 디귿도 맞는 얘기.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내용이 좀 어려웠죠. 어, 그래서 이 몰에 대한 개념을 잘 기억해 두고 달라지는 것과 달라지지 않는 것을 잘 구별해서 이것을 좀 기억해 두시면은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